이중턱. 아, 이거 참 고민이죠. 이중턱이 생기는 원인은 지방이 늘어나거나 피부가 탄력을 잃거나 근육이 늘어날 때입니다. 제가 성형외과 의사니까 사실 이중턱 없애는 건 전문가인데요. 저는 뭐 삼중턱까지 그냥 싹? <laughs> 근데 시술이나 수술 말고도 이중턱을 개선하는데 도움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. 돈 안 듭니다. 병원 안 오셔도 돼요. 그건 바로 자세 교정이에요. 거북목 자세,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습관 등은 턱 밑에 연부 조직이 아래로 당겨지고 피부가 주름지며 지방이 더 도드라져 보이게 만들어서 이중턱을 심하게 만듭니다. 제가 아무리 수술이나 시술을 잘해도 매일 몇 시간씩 고개 숙이고 폰을 보신다면 한순간에 결과를 무너뜨리게 됩니다. 자, 그럼 어떤 자세를 해야 하냐? 잘 들으세요. 어깨를 딱 펴고 턱을 똑바로 세우고 시선은 정면. 이게 답니다. 그 자세로 5분만 앉아 있어 보세요. 그 어떤 비싼 시술보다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셀업셀업 예쁨업.